안녕하세요. 헤이두입니다. 최근에 다이소에 다녀왔는데 새로 발견한 신상 정리템들이 너무 유용해서 빨리 헤이두 구독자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오늘은 이 다이소 정리 추천템과 여러분들 공간에 적용할 수 있는 활용 팁들을 생생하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다이소 신상 정리템으로 우리 집을 깔끔하고 효율적으로 정리하는 꿀팁, 지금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이 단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접시 선반이에요. 이렇게 튼튼한 스틸 소재이고 미끄럼 방지 코팅이 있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조 선반을 이 단으로 쌓아서 사용하는 제품인데 동봉된 조인트로 튼튼하게 조립할 수 있어요. 저는 상부장에 넣어서 사용하고 있는데 접시를 종류별로 정리해 놓으니 그릇을 넣고 빼기도 편하고 깔끔해 보여서 좋더라고요. 그냥 접시 선반으로 써도 좋지만 더 다양하게 활용하는 팁도 알려드릴게요. 우선 이 선반을 상부장 하단에 꽂아주면 자주 사용하는 쟁반이나 도마 거치대로 사용할 수 있어요. 통풍이 잘 되니까 건조할 때 활용해도 좋겠죠? 그리고 애매하게 남는 주방 선반 위쪽에 꽂아서 틈새 수납용으로 활용해도 좋아요. 미끄럼 방지 코팅 덕분에 꽤 안정적으로 쓸 수 있어요. 이 주방 선반으로 좁은 주방을 더 알차게 사용해보세요.
이 제품은 문에 걸어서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깔끔한 디자인의 도어 후크예요. 막대 끝에 자석이 있어 접었을 때 깔끔하게 고정되고 안쪽에는 흠집 방지 쿠션까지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일단 이렇게 방문에 걸어두면 외출 전 잠시 가방이나 겉옷을 걸어두거나 손님 옷을 임시 보관하기 좋더라고요. 저는 와이셔츠를 빨리 건조해야 할 때 활용하기도 하는데 넉넉하게 세 벌까지 걸 수 있어요. 제한 하중 이 킬로그램라 가벼운 물건들은 부담 없이 걸 수 있습니다. 또 아이 등원 가방이나 준비물을 미리 걸어두면 다음날 깜빡하고 잊어버리는 일이 없어 좋아요. 중요한 일정이 있을 때 미리 옷을 세팅해두면 아침 시간도 절약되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단히 접어둘 수 있어서 눈에 거슬리지 않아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정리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이건 다이소 치약걸이에요. 이렇게 간편한 테이프 접착 방식이고 미끄럼 방지 클립으로 튜브형 제품을 거치하는 제품이에요. 저는 예전에 구매해서 잘 사용하고 있는데 칫솔과 치약은 물기 관리를 잘해줘야 해서 이렇게 공중부양 수납을 해주고 있어요. 뺄 때는 옆으로 밀어서 빼줘야 부착력이 더 오래가요. 물때 방지에도 좋고 보기에도 깔끔하죠? 하지만 욕실 외에도 이 치약걸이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저희 집 아이가 유치원에서 그림을 정말 많이 그려오는데 매번 작품 전시해달라고 조르더라고요. 전에는 이런 점토 접착제로 작품을 벽에 붙여줬는데 그림을 바꿔줄 때마다 번거로웠거든요. 하지만 이 치약 꽂이를 활용하면 아주 간편하게 작품을 꽂아둘 수 있어요. 벽 손상이 걱정된다면 마스킹 테이프를 벽면에 먼저 붙이고 그 위에 꼬지를 부착해주세요. 나중에 떼어낼 때도 자국 없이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답니다. 매번 테이프나 접착제로 붙였다 떼었다 하는 번거로움 없이 간편하게 꽂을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 침실에도 하나 부착해뒀는데 기분 전환하고 싶을 때 예쁜 포스터를 바꿔주거나 중요한 알림장 붙여놓기에도 좋더라고요. 종이가 너무 얇아서 헐거워진다면 안 쓰는 종이를 한 장 더 덧대어주면 단단하게 고정됩니다.
냉장고 수납에도 활용할 수 있는데 자주 찾게 되는 작은 튜브형 소스들을 이 치약걸이에 걸어두면 한눈에 보이게 수납할 수 있어 좋아요. 이 치약꽂이 하나로 집안 곳곳을 실용적으로 정리해보세요. 한 번에 바지를 다섯 벌을 걸 수 있는 바지 걸이도 있는데 이렇게 튼튼한 스텐 소재에 논슬립 코팅이 되어 있어 물건을 안정적으로 걸어둘 수 있는 제품이에요. 여기에 바지를 여러 벌 걸어 좁은 옷장에 걸어서 사용해도 좋지만 저는 다른 용도로 활용해 보려고요. 집에서 사용하는 봉지들이 종류별로 많아서 한 곳에 깔끔하게 보관하고 싶었거든요. 이 바지걸이는 오 단이나 돼서 다양한 봉지를 종류별로 한 번에 걸어둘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저는 이걸 청소기 수납장 안쪽에 부착해 주려고 하는데 이 걸이를 걸어둘 때 더 깔끔하게 부착하는 방법이 있어요. 우선 이 다이소 엘자형 후크를 나란히 부착해 줍니다. 여기에 바지걸이를 거꾸로 걸어줄 거예요. 이렇게 비닐을 보관하면 훨씬 더 깔끔하고 비닐을 더 안정적으로 보관할 수 있어요. 비닐을 종류별로 하나씩 꺼내기도 편리합니다. 다이소 바지걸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보세요. 일상을 편리하게 해주는 이 제품은 도구 없이도 설치 가능한 캐스터 바퀴예요. 양면 테이프로 간단히 부착할 수도 있고 함께 들어있는 나사로 고정할 수도 있답니다. 저는 아이 장난감 정리함에 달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수납함에는 자잘한 장난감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꽤 무거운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수납함 아래쪽에 캐스터 바퀴를 부착해 줬어요. 바퀴는 최대 팔 킬로그램까지 견딜 수 있어서 수납함을 쌓아두어도 문제없어요. 전에는 매번 수납함 안쪽까지 청소하기 쉽지 않았는데 이제는 바퀴 덕분에 쓱 밀어서 청소할 수 있어 너무 편리해졌어요. 그리고 여기는 제 사무 공간인데 이 큰 화분도 매번 청소할 때마다 옮기기 힘들었거든요. 화분 받침대에도 캐스터 바퀴를 달아줬는데 무거운 화분도 잘 버티더라고요.
Another guy
화분 이동이 자유로워져서 정말 편리해졌어요.
the kind of love
이 캐스터 바퀴로 일상의 불편함을 해결해보세요.
I wasn't waiting for sunshine and unicorn.
I've nothing
이건 잘라서 쓸 수 있는 칸막이에요.
all of a sudden
이렇게 얇은 플라스틱 칸막이 두 장이 들어있어요.
I celebrate the love.
여기는 제 속옷 서랍장이 있는 장인데 속옷과 양말이 계속 흐트러지고 깔끔하게 정리가 안 되더라고요.
I was walking
이 칸막이로 깔끔하게 정리해 볼게요.
broken hearted.
서랍장의 길이에 맞춰서 칸막이를 가위로 잘라주고 홈에 끼워서 조립해주면 돼요.
On my way home, I cut a corner
그리고 서랍장에 넣어줍니다.
The crash has been the first
서랍을 정리할 때 이렇게 영역을 나눠 종류별로 정리하면 흐트러지지도 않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좋아요.
school dating is the ball. We are explorers kind of love, and everyone is looking like we crazy people just escape from the lonely.
깔끔하게 정리되었죠? 이건 틈새 공간에 걸기 좋은 다용도 걸이에요.
From another planet,
이렇게 둥근 곡선 모양의 실리콘으로 미끄럼 방지가 되어 물건이 쉽게 흘러내리지 않아요. 이 걸이는 크기가 꽤 넉넉해서 이렇게 모자 수납하기에 좋더라고요. 모자 여러 개를 겹쳐서 옷장 틈새에 걸어주면 꺼내기도 쉽고 공간 차지도 별로 안 해서 좋아요.
my crazy love circus was
저는 집에서 자주 사용하는 에코백들을 모아서 걸어두는 용도로도 사용하고 있어요.
very funny way.
꽤 안정적으로 수납되죠?
Kind of love is the one made to stay, 'cause it's
이렇게 에코백을 걸이에 모아서 보관하면 나중에 찾기도 쉽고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 좋아요. 그리고 저희 집에는 많지는 않지만 자주 사용하는 스카프나 넥타이, 허리띠 걸어두는 용도로도 추천드립니다.
people just escape from the lonely.
이건 최근에 제가 여행 갈 때 구매한 제품인데 만족스러워서 꼭 소개드리고 싶었어요.
You make fun
이 제품은 실리콘 공병 용기인데 화장품이나 샤워용품을 소분해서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입구가 넓어서 소분할 때도 편리하고 말랑한 실리콘 소재라 내용물을 끝까지 짜기 좋더라고요. 캡과 분리해서 세척하기도 용이해요. 무엇보다도 입구가 십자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거꾸로 매달아 두어도 전혀 새지 않아서 좋았어요. 캡 쪽에 labeling할 수 있는 곳도 있어서 깔끔하게 labeling해서 사용하면 헷갈리지 않아요. 용기 끝에 고리가 있어서 동봉된 원형 고리로 용기들을 한 번에 묶어서 수건걸이에 걸어두고 사용하면 정말 편리하겠죠? 가성비 좋은 여행용 정리 꿀템으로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까요? 사실 저도 살림을 하면서 늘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고 있어요.
여러분이 실천해본 멋진 살림 아이디어나 꼭 알고 싶은 살림 팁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심플한 하루 보내세요.